안녕하세요. 니들홀릭의 혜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원단은 프리미엄 린넨 원단으로 유명한 원단이죠. 리투아니아의 새로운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북유럽 린넨만이 가질 수 있는 고급스러운 색감과 워싱 가공에 소프트하고 빈티지함을 더한 린넨 원단입니다. 리투아니아의 보물 원단은 친환경 소재로 피부가 숨을 쉬게 하고 벌레에 대한 저항성과 향균성이 있어 아토피나 민감한 피부에 좋은 원단인데요. 정전기가 일어나지 않아 먼지 등의 오염에도 강한 원단입니다. 흡습성이 좋고 이를 빠르게 건조하는 원단의 특성으로 인해 의류나 이불류에 많이 사용되고 린넨 특유의 고급스러운 색감과 내추럴함, 질감으로 인해 홈패션이나 소품으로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심플소잉에서 제작한 아이템 만나보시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